요한계시록 17장 9절, 10절, 11절 보니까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딱 성경을 봐봐요. <laughs> 여자가 앉은 그 일곱 산이 뭐라고요? 예, 일곱 머리가 여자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다 그랬어요. 산은 또 뭐라고요? 일곱 산은 또 뭐라고요? 여기서? 일곱 왕이라 그랬잖아요. 왕은 뭐 하는 걸 왕이라 그래요? 에? 왕은 뭐 하는 걸 왕이라 그래? 다스리는 걸 그러잖아요. 통치하고 다스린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여자를 통치하고 다스리는 왕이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자는 뭐라 그랬어요? 여자는 누구라 그랬어요? 여기 여자는 누구라 그랬어? 나라 그랬잖아. <laughs> 여자는 나야. 난데 나를 다스리는 일곱 명의 왕이 있다는 거지. 그죠? 나를 다스리는 일곱 명의 왕이 있어. 누굴까? <laughs> 나를 다스리는 일곱 명의 왕이 있잖아요, 여기 지금. 그렇죠? 그리고 여덟 번째 왕도 있어. 그게 짐승이래. 그러니까 짐승이 일곱 개를 지나 여덟 개가 있다는 거예요. 여덟 번째 짐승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짐승은 지금 계속해서 짐승이 있어 왔어요. 그리고 여덟 번째도 짐승이라는 건데요. 그게 이제, 이게 엄청난 짐승이에요, 이게 지금. 이걸 뭐라고 쓴 거냐, 봐요. 지금 요한계시록 17장을 쭉 쓰면서 음녀와 뭐를 좀 쓴 거야? 음녀와 짐승. 그러니까 음녀와 짐승에 대한 이야기를 쓰지. 그죠? 그럼 음녀와 짐승을 쓰다가 마지막에 요한계시록 17장의 마지막에 보면은 음녀가 뭐라고 나와 있다고요? 바벨론 성이라고, 그죠? 큰 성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18장에 바벨론이 멸망당해야 된다 그러잖아. 그럼 바벨론이 멸망당해야 된다는 것은 누가 멸망당해야 된다는 거야? 음녀가 멸망당해야 된다는 거고, 그 음녀는 누구를 말한다? 나를 말한다. 나는 음녀인데 내가 속한 그 바벨론이, 그 바벨론 그 도시가 뭐를 말하는 거다? 내가 속한 성을 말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자, 음녀, 짐승, 바벨론 성, 이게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른 데도 있어야 된다. 창세기부터 계속 있어 왔죠. 창세기부터, 그죠? 원래 하나님의 창세기 1장 1절 창조한 대로 그대로 지금까지 남아있으면 아무 문제 없지. 그런데 그게 사라져요.
어떻게? 창세기 3장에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이게 앞에 하나님의 창조가 사라지고 타락한 사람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태어날 때부터 계속 그 아래에서 땅에서 태어난 자들이잖아, 우리가. 그럼 땅에서 태어난 우리들을 하늘에서 태어난 예수님이 와가지고 우리를 갖다 어떻게 하라고 그래? 자기를 믿으라고 그러죠? 그럼 왜 자기를 믿으라고 그래? 땅에서 태어난 우리들은 뭐 그냥 어떻게, 왜 예수님을 꼭 믿어야 되지? 하늘에서 온 자를 믿음으로써 하늘에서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걸 성경에서는 거듭난다, 다시 태어난다. 땅에서 태어난 네가 하늘에서 태어난다. 왜 그런 말 하죠? 성경에서 요한복음 3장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왜? 그래야 천국 간다 그랬어. 그럼 왜 그렇게 말하면 땅에서 태어난 네가 선하기 때문에 악하기 때문에, 악하기 때문에 하늘에서 태어난 선한 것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말을 해야 되잖아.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음녀와 신부가 반대로 여기 써 있는 거고, 밑에 있는 바벨론 성과 하늘의 새 예루살렘이 이렇게 반대로 써 있는 거죠. 그러면 그거를 지금 그 바벨론 성이라는 이 성을 뭐라고 얘기하고 싶은지를 이제 이야기를 해야죠. 그죠? 뭐라고 얘기하고 싶은지를 알아야 되죠. 그죠? 자, 여기서 요한계시록 17장에 보니까 7명 왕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여덟 번째도 왕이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7명 왕은 어디를 보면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다 그랬어요? 어디를 보면? 요한복음 4장을 보면 이해할 수 있다 그랬죠. 요한복음 4장에 사마리아 여자가 남편이 몇 명? 6명. 그래, 6명까지는 그러니까 6명까지 있는 남편은 이 사마리아 여자의 남편이에요. 그렇죠? 그럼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는 이 사마리아 여자가 6명 있는 남편을 가지고 있는 여자였는데 그 여자가 거룩한 여자예요? 아니면 음녀예요? 음녀죠. 음녀인데 예수님 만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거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자, 6명 남편이 있었는데 꼭 6명 남편이 있었구나 이렇게 꼭 집어서 얘기를 하면 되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뭐라고 얘기했어요? 다섯이 있었는데 여섯 번째가 지금 집에 있고 그것도 네 남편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 줬잖아요. 그러니까 5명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1명 얘기해서 6명, 여섯 번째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가 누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5명 내가 그 남편을 얘기해 줄게요. 사마리아 여자의 5명 남편 이름이 뭔가? <laughs> 사마리아 여자 5명 남편 이름이 있었어요. 여러분은 거기 5 남편만 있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름이 뭔지 잘 모르겠잖아. 근데 제가 이름을 알려줄게. 그 5명 남편, 사마리아 여자의 5명 남편 이름을 알려줄게요.
첫 번째 남편 아담, <laughs> 두 번째 남편 노아, 세 번째 남편 아브라함, 네 번째 남편 모세, 다섯 번째 남편 <laughs> 다섯 번째 남편 누구? 다윗. 이게 다섯 번째까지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의 핵심은 성경의 구약에서 구약 성경의 핵심 다섯 번 이렇게 내려오는 하나의 줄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 여자에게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보는 사람들은 다 어떤 줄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줄기를 가지고 있냐면 그 앞에 하나님이 그 선택한 다섯 개의 줄기가 있었던 거예요. 그게 다윗까지 다섯 개예요. 누구라고요? 아담, 노아, 아브라함, 모세, 다윗. 이렇게 다섯 명의 남편이 있었고, 자, 여섯 번째 남편은 누굴까? 여섯 번째 남편은? 다섯 번째까지는 뭐 그래, 그렇다고 쳐. 그렇다고 쳐. 근데 여섯 번째 남편을 얘기할 때 예수님이 요한복음 4장에 여섯 번째 남편은 지금 어디에 있다 그랬어요? 집에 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다섯 번째까지는 이렇게 사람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집에 있다 그러죠. 집은 성경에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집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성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다섯 남편이 이렇게 쭉 있었고, 다섯 남편째 마지막 다섯 번째가 누구라고? 다윗이라고. 그러면 이 다윗 여섯 번째 남편은 뭘까? 다윗의 성전이 되는 거죠. 다윗이 성전을 계획하고 솔로몬 그 아들이 성전을 건축했죠. 그렇죠? 그런 그 성전도, 다시 말하면 다섯 남편이 있었잖아. 여섯 번째 그 성전도 너 집에 있는 것도 네 남편 아니야. 그것도 남편 아니야. 사람들은 성전을 굉장히 사모했습니다. 성전에 가서 예배드리면 다 하나님이 들어줄 줄 알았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 여섯 번째 성전은, 그 남편은 무너져야 된다 이 말이지. 자, 이해가 되겠어요? 성경을 여기에 있는 것만이 아니라 성경 전체를 다 설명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야. 특별히 요한계시록은. 그래야 이해가 되지. 그렇지 않으면 여기만 딱 생각했어. 아, 뭐 왕이 누구야? 뭐 일곱 산이 누구야? 로마 교황? 뭐 이런 얘기 끝. 이러면 <laughs> 이제 그냥 그거로 딱 정리. 응, 교황, 짐승 끝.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로마 교황 무조건 짐승이야. 그러면 여러분, 성경을 지금 너를 위해서 쓴 거야? 지금 세상 돌아가는 얘기를 한번 써보자는 거예요.
지금 너에 대해서 쓰고 싶잖아. 성경은 나에 대해서 쓰고 싶은 책이잖아. 그러니까 성경을 잘못 볼 수가 있는 거죠.